좀 이거 섬멸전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잖아. 같이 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럼 같이 하면 같이 하기에 좋도록 이렇게 전략적으로 전술적으로 행동하세요. 저는 원초의 맛에 하드 초대 받잖아. 안 가요. 왜냐면 하드 가잖아. 그럼 덱이 열의 아홉은 엉망진창이야. 상대방 덱이 열의 아홉은 하드나 노멀은 엉망진창이야. 덱이. 그러면 내 혼자 솔플 해야 돼. 그래서 아예 저는 하드 초대는 안 가요. X 정도 이 리즈 안 쓰는 사람 왜 이렇게 많아? 리즈는 요번에 신규 복귀 유저 위해서 넷마블에서 공짜로 준 캐릭이에요. 요번에 공짜로 많이 줬잖아. 그거 다 공통된 게 Let's go! 고구 마신. 오늘 꼰대 버전이에요. 꼰대 버전. 요즘 신규 복귀 유저가 엄청 많습니다. 박수치리죠. 사람들이 많으니까. 결투장 가도 예전에는 AI하고 많이 만났는데 요즘에는 실제 사람하고 많이 만나요. 그 다음에 섬멸 이거 초대도 엄청 많아. 일단 첫 번째 이거 보시나요? 3시간 31분, 3시간 38분 이거 보이시나요? 이거 보통 처음 시작하시는 분 이거 섬멸 이거 마신 등장시키면 1시간 주잖아. 1시간. 저는 4시간짜리예요. 왜 4시간이냐? 뭐 7대죄 스트리머라서 4시간 그런 거 아니고 이거 알려드릴게요. 이 모르는 사람 많아요. 30 다이아만 쓰면 됩니다. 여기 주점에 가가지고 이 호크 있죠? 호크한테 여기 요거 보이시나요? 꾸미기. 꾸미기 하면 이거 테이블 말고 옆에 장식 들어가서 요거에 효과가 있어요. 각 장식마다 효과가 있는데 여기서 제가 이거 30 다이아를 줬어요. 30 다이아를 주고 무슨 효과나? 섬멸전 유지시간 150분. 그래. 섬멸전 유지시간 150분 증가. 그냥 기본 1시간에다가 또 150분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 시간이냐? 2시간. 하여튼 얼추 4시간이에요. 3시간. 그러니까 이거 투자하세요. 30다이아. 사람들 실패하는 사람도 되게 많잖아. 원초의 마신 같은 경우. 요거 투자하면 밥 먹고 와도 아직 섬멸전이 그대로 있어. 섬멸전 뚫었는데 밥 먹고 와도 있어. 한숨 자도 돼. <laughs> 나 섬멸전 다 뚫어놓고 잠시 누워있다가 좀 쉬다가 딱 와도 아직 섬멸전 그대로야. 그렇습니다. 그래서 왜냐면 3시간이나 있으니까 이거는 좀 하세요. 30다이아 아깝지 않습니다. 그거는 꼭 하시고 요렇게 꼭 하시고. 그나마 이 33시간 거의 4시간씩 있거든. 밥 먹고 와도 돼. 다 해놓고 밥 먹고 와도 아직 섬멸전이 떠 있어. 그때 시간 있을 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공부하다가 또 와서 해야 돼요. 이거 1시간 만에 못 끝내는 경우 되게 많아요. 신규 유저는 특히 이거 꼭 하십시오. 그 다음에 원초의 마신 이거 있죠. 원초의 마신 이거 할 말이 있습니다. 제 조언은 아직 영웅이 90렙도 잘 안 돼 있어. 그러니까 일반 원초의 마신 아직 가지 마라. 먼저 성장시켜라. 일단 원초의 마신 딱 갔는데 상대방이 초대 받았어. 갔어. 근데 상대방이 85렙 이러신 분 있어요. 85렙인데 왜 원초의 마신해? 일단 90렙 찍으세요. <laughs> 그 다음에 다른 섬멸전을 먼저 해. 아깝게 행동 물량 아깝고 다 아깝잖아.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거 영웅들 일단은 90렙을 먼저 다 찍으세요. 웬만하면. 아니면 필수 캐릭 한 15개 있잖아요. 필수적으로 키워야 될 그거 15명을 먼저 90을 찍어주고 그 다음에 100을 뚫어주세요. 그래도 늦지 않아. 90렙 해도 다 돼요. 근데 100렙 90 갈 필요 있나? 그래서 좀 되게 좀 답답해요. 그러지 마세요. 원초의 마신 천천히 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기가 좀 세지고 나서 가세요. 그러니까 약한데 노멀, 하드 이런 데 가지 마세요. 굳이. 근데 헬이나 익스는 사실 나도 다 가봤는데 헬이나 익스는 큰 차이 없어. 보상이. 헬이 좀 더 좋겠지만 크게 차이는 없어요. 근데 하드하고 익스는 차이가 좀 있어. 그래서 익스 정도로 갈 정도로 좀 키우세요. 그래서 섬멸전에 추천하는 이게 덱이 뭐냐면 페다 없을 수 있잖아. 이거 뭐지? 이거는 있잖아 다. 요거도 있죠. 접시 엘리. 안멜 없을 수 있어. 그러면 어떻게 하냐. 섬멸전 덱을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일단 얘 있잖아. 신화와서 이거 있을 거잖아. 그 다음에 여기에 뭐냐 이거 코인 에스카노르 요거 있을 거잖아.
그냥 요렇게 일단 키우세요. 이렇게 키우고 X 가면 돼. 그러면 X를 가잖아. X 하면 X 초대를 많이 받아요. 저는 원초의 마신 하드 초대 받잖아. 안 가요. 왜냐면 하드 가잖아. 그럼 덱이 열의 아홉은 엉망진창이야. 상대방 덱이. 열의 아홉은 하드나 노멀은 엉망진창이야. 덱이. 그러면 내 혼자 솔플 해야 돼. 그래서 아예 저는 하드 초대는 안 가요. 하드 초대는 안 가고 X 초대는 가요. X는 어느 정도 되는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본인도 X를 초대해라. 그러면 X는 가면 내가 페스티벌 다이앤이 없다. 그러면 상대방이 있어요. 거의 열의 아홉은 있어. 거의 열의 열은 있어. X 가면. 그러면 요렇게 자기가 신화나서 그 다음에 요렇게 딱 90, 90, 90 맞췄잖아요. 여기에 라반 없어도 돼요. 접시 엘리 데리고 와. 그러면 상대방이 페스티벌 다이앤으로 바꿔줘. 저 페다 없어요. 이렇게 하면 바꿔줘요. 그 정도 바꾸는 게 일도 아니라서. 그러니까 요렇게 맞춰가지고 원초의 마신 X를 가라. 헬 가지 말고 X가. 그렇게 가세요. 헬 굳이 안 가도 돼요. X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 헬 가서 실패를 해요. 저도 구스마이라고 하면 거의 성공하는데 10번 중에 한 번, 두 번은 실패를 해. 헬 가도. 근데 X 가면 실패를 할 수 없어. 그냥 무조건 성공해요. 100% 성공 X 가면. 저는 코스카 안 키웠으니까, 저는 암멜이 있으니까 이거 안 키우죠. 근데 암멜이 없는 사람은 이거 코스카 키우세요. 90렙 키워가지고 가세요. 요 딜 괜찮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원초의 마신 가지 마라. X 정도 이 덱 있죠. 이 덱을 완성할 때까지 90, 90, 90, 90 될 때까지 가지 마라. 그래 90, 90, 90 되면 X 가세요. 하드 노멀 가지 말고 X 가세요. 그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90렙을 좀 만들고 나서 원초의 마신 가세요. 늦지 않습니다. 일단 이게 첫 번째. 그냥 두 번째, 이거는 벨모스는 80렙에서 90렙을 가기 위해서 필요한 던전이잖아요. 그러니까 벨모스 선멸전 가는데 벨모스는 원거리 공격이 안 먹혀요. 근접 공격만 먹힙니다. 그래서 근데 벨모스 갔는데 비델리 들고 오고 연옥반 들고 오고 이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그래? What? <laughs> 아, 유튜버 그 구스마이나 아니면 그 톨님이나 아니면 하다못해 고구마신 벨모스 공략 찾아보면 공략이 억수로 친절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세요. 힘들게 뭐 벨모스 노멀 하드 가지 말고 익스 가세요. 벨모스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덱을. 마수 벨모스. 저는 헬 이거거든요. 그런데 또 하나가 이거 공짜로 줬잖아요. 요번에 리즈. 리즈 안 쓰는 사람 왜 이래 많아? 리즈는 요번에 신규 복지 유저 위해서 넷마블에서 공짜로 준 캐릭이에요. 요번에 공짜로 많이 줬잖아. 그거 다 공통된 게 뭐냐면 다 섬멸전에 활용하라고 주는 거예요. 하지 마세요. <laughs> 자, 내 녹화하고 있다고. 이거 보세요. 이 개성에 섬멸전에서 아군 영웅이 모두 체력 속성이면 아군 턴 시작 시 아군 영웅의 스킬을 랭업시킨다. 그냥 처음부터 딱 등장하자마자 2랭크 되는 거예요. 이거 90내 찍어주세요. 80내 되대. 그 다음에 이거 회색 마신에서도 쓰입니다. 회색 마신, 그 다음에 벨모스. 회색 마신 보여드릴까요? 회색 마신 리즈 있잖아. 아우렉스. 벨모스, 헬은 저 이 덱이고 익스는 요거예요. 이건데 왜 나테킹이냐? 저는 자네리가 없어서. 나테킹 이거 정화를 시키면 이거 도나르가 개성이 섬멸전에서 아군영이 스킬로 디버프 효과를 해제하면 모든 아군에게 3턴 동안 공격력이 40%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거 나테킹이나 혹은 자네리, 저는 자네리가 없거든요. 자네리가 벨모스에서 지금 벨모스 편이에요. 이 자네리 있잖아요. 자네리 요 녹색이에요. 요렇게 지금 오두컴컴한데 키 쪼만쪼만한 애 있어. 요거 있는 사람 파트너로 왔다. 그러면 이 사람이 정화시킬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응? 사람이 정화도 안 되는데 먼저 공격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이거 원거리, 벨모스는 원거리 공격 안 먹힙니다. 연옥반 데리고 오지 마세요. 비델리 데리고 오지 마세요. 그 다음에 웬만하면 리즈 해가지고 녹색으로, 요번에 자라투라스도 줬잖아. 그럼 자라투라스, 그 다음에 그거 마왕 리무루도 있잖아. 마왕 리무루, 자라투라스, 리즈 이렇게 오면 랭업 탁.
그냥 바로 딜식 들어가는 거예요. 그냥 상대방 파트너가, 초대했던 파트너가 자네리 혹은 나테킹 있으면 일단 버프 줄 때까지 공격하지 마세요. 왜 등장하자마자 탁 바로 공격해? 나테킹이나 자네리 이거 하기 전에, 정화시키기 전에 먼저 공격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되게 답답해. 좀 이거 섬멸전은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니잖아. 같이 하는 게임이잖아요. 그럼 같이 하면 같이 하기에 좋도록 이렇게 전략적으로 전술적으로 행동하세요. 그게 좋습니다. 그러면 혼자서 그러니까 딜찍 하겠다고 하드 가지 말고 X까지는 이 나테킹 이렇게 쓰면 다 돼요. 다 되니까 벨모스는 헬 못 갈 정도의 실력이면 X에 가세요. 그리고 파트너하고 이렇게 협력을 하세요. 그 게임을 그냥 재밌게 단순하게 하는 것도 좋은데 섬멸전은 그런 용도가 아니에요. 단순하게 하는 용도가 아니고 어느 정도 약간 어려우니까 머리 써서 하세요 라고 하는 그런 그 컨텐츠죠. 섬멸전만 해도 원초 마신도 그렇고. 그러니까 파트너가 엉망진창으로 게임하면 그냥 망하는 거야. 그냥 시간만 아깝고. 이렇게. 그래서 상대방이 나테킹이나 자렌이 있으면 서브에 도나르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 나테킹인데 서브에 도나르, 자네리인데 서브에 도나르 없는 경우도 있어. 그냥 실수한 거죠, 그 사람은. 그 사람이 깜빡하고 서브에 안 넣던가 그럴 거야. 그러니까 그럴 수가 있어. 가끔 그래요. 그런 도나르가 없으면 그냥 나오세요. <laughs> 여튼 저는 이렇게 X 요렇게 갑니다. 이렇게. 그러면 얘 두 번 공격하고 얘로 암멜로 끝내죠. 그런 사람 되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벨모스 때는, 벨모스는 일단 가야 되니까 좀 똑똑하게 합시다, 게임. <laughs> 너무 답답하게 하는 사람 되게 많아. 아니 연옥반을 왜 데리고 와. 그 다음 비델리를. 요즘에 저는 벨모스 가면 조언을 많이 해요, 채팅으로. 아, 여기 원거리 공격 안 먹혀요. 그렇게 하면 아 그래요 하면서 바꿨는데 그 캐릭터 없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러면 벨모스도 나중에 오세요. <laughs> 급하게 올 필요 없어. 일단 80대 맞추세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회색 마신.
섬멸. 예, 근거리 공격 안 먹혀요. 안멜 들고 오지 마세요. 더원 데리고 오지 마세요. <laughs> 제발, 제발, 네, 빕니다. 회색 마신 하는데 안멜 더원 데리고 오는 사람 억수로 많아. 미치겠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회색 마신 보여드릴게요. 회색 마신도 요거예요. 리즈 데리고 가고, 이거 할고 없으면 그러니까 이거 뭐지? 나 이거 그거 뭐 상품 받으려고 요거 있는 거지. 그 뭐가 있어요? 그거 뭐지? 코스튬 그거 받으려고 얘를 넣는 거지. 의미 없어요. 일단 알려드릴게요. 녹색 마신 꽁홀 없다. 그럼 녹색 중에 원거리 하는 애들, 원거리가 없네? <laughs> 원거리가 막상 없네? 아, 그 있잖아. 누구냐? 예. 수킹 다 있잖아. 요렇게 데리고 가도 되고, 할구 없잖아? 할구 없으면, 아, 누구 데리고 하나? <laughs> 회색 맛이네. 수킹하고, 누구 데리고 하나? 뭐 없네. 마땅히 없네. 그러면 뭐, 이거 얘네들, 버프 주는 애들, 요렇게 데리고 가세요. 그래, 이러면 버프 딱 하고 수킹 빡 때리면, 일단 1턴 끝나. 그 다음에 서브에 그 뭐 없다. 뭐 없으면 이거 데리고 와. 그러면 궁 빨리 만들잖아. <laughs> 이거 데리고 가세요. 예. 녹멀린 데리고 가면 궁 만들잖아. 요렇게 그렇게 데리고 가세요. 좀 안타깝게 게임하지 말고 이렇게. 아니면 뭐 요 데리고 와도 돼요. 섬멸전에서 아군 공격력 10% 증가. 요거도 괜찮아. 요거도 괜찮고, 알리올리오 요거도 괜찮죠. 공격력 증가 요거도 괜찮아. 요렇게 덱을 구성하십시오. 요렇게. 그 다음 마지막, 일단 오늘 1편이고, 리즈 섬멸전에서 리즈 쓸 거 있으면 리즈 꼭 쓰세요. 왜 공짜로 줬겠어요? 이유가 다 있습니다. 공짜로 준 이유가 다 있어요. 요번에 공짜로 자라투라스도 줬잖아. 뭐 다 줬잖아.
그러면 이상. 다음에 또 그 좀 답답한 경우가 있다 보인다. 고구마신보다 답답하면 안 되잖아.
내가 아주 큰 실수를 할 뻔했구만.
그래서 그런 분들 있으면 제가 또 딱 모아가지고 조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모르면 공략 봐요. 톨님이나 구스마일 거 공략 보고 합니다. 여러분도 유튜브에 공략 이거 보고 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그러면 또 다음에 만납시다. 안녕. 구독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이렇게 꾹.